한수원이 월성원전 이, 삼, 사 호기의 수명 연장을 위해 방사선 환경 영향 평가서를 작성하고 주민 여론을 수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평가서의 주요 방사능 측정 자료가 누락된 사실이 뒤늦게 확인됐는데요. 거기에 더해 수명 연장과 전혀 관련 없는 월성 일 호기의 삼십 년 전 방사능 측정치를 인용한 것도 드러났습니다. 김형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수원은 내년부터 순차적으로 설계 수명이 끝나는 월성원전 이삼 사호기의 수명을 연장하기 위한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원전 수명 연장과 관련된 주요 절차로 한수원은 방사선 환경영향평가서를 작성했는데 이 평가서에 근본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평가서에서 월성원전 이삼 사호기의 원자로 냉각재와 감속재 개통 등 주요 분야의 방사능 측정 데이터가 누락된 사실이 뒤늦게 확인됐습니다. 반면 한수원은 수명 연장과는 전혀 관련 없는 월성 일 호기의 천구백구십사 년도 방사능 농도 측정치를 인용해 평가서를 작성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 방사선 환경 평가가 사고를 가정한 시뮬레이션이잖아요. 그래서 기입하는 수치가 되게 중요합니다. 앞으로 십 년 더 사용했을 때에 방사선 환경 평가를 하는데 월성 일 호기 자료, 그것도 삼십 년 전에 냉각재 수치를 가지고 평가를 했기 때문에 쓸모없는 자료죠.
특히 이번 평가서에서 월성 이삼 사호기의 원자로 냉각재와 감속재 등 주요 데이터가 누락된 반면 기체와 액체 폐기물 데이터는 상세히 기재되어 있어 특정 자료들만 누락된 배경에 대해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환경단체는 한수원의 방사선 환경영향평가서를 신뢰할 수 없다며 노후 원전인 월성 이삼 사호기의 수명 연장을 즉각 중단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어, 월성 원전은 기본 수명이 삼십 년입니다. 다른 원전보다 짧아요. 이것을 이제 수명 연장에서 사용한다라는 것은 상당한 위험성이 있고, 그래서 이제 노후 원전은 어, 중단하는 것이 어, 지역 주민들의 안전이나 나라의 미래를 봤을 때 올바른 선택이라고 봅니다.
냉각재 등 주요 방사능 데이터가 누락된 이유에 대해 한수원 월성원자력 본부 측에 공식 인터뷰를 요청했지만 한수원 측은 명확한 답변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형일입니다.